드디어 아이브 앨범이 도착했습니다. 오픈! 짠, 짠, 짠! 와! 여러분! 벌써 포토카드가 보이네요. 자, 뽁뽁이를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어, 두 가지 타입 앨범을 구매, 구매했는데요. 자, 먼저 핑크색 앨범 타입과 이 검정색 앨범 타입으로 구매했습니다. 짜잔! 지금 오픈할 것은 이 검정색이고요. 어, 쿠키 영상으로 이 앨범의 포토카드도 공개해보도록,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버스 특전카드! 짜자잔! 슈! 너무 예쁘시다. 짠! 금발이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예쁩니다. 만족, 만족, 대만족. 다음 유진님. 짜자잔. 와! 다른 멤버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똑같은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세팅 해놓고요. 처음 사보는 아이돌 앨범이에요. 열어볼게요. 우와, 이거 보세요. 자, 먼저 어, 이걸 빼고요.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잠깐만요. 와우, 원영님 너무 예뻐요. 포스터도 있네요. 오, 씨디. 응? 여러분, 제가 아이돌 앨범 처음이라서 포토카드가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책 사이에 끼워져 있었네요. 자, 그럼 먼저 제가 어, 이 부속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디. 오, 핑크 핑크. 다음에 포스터. 포스터 나와라, 야. 와, 컨셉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짜잔. 어? 여러분, 의외의 약품입니다. 이것은 바로 밴드라고 하네요. 개봉해볼까요? 짜잔. 아, 핑크 밴드. 이거 아까워서 어떻겠습니까? 소장용인가요? 어, 유. 와, 역시 이 찐의 엽서는 굉장히 퀄리티가 좋네요. 유진님, 빠르게 넘어갈게요. 슝슝. 콩순이다, 콩순이. 제 one pick, 원영님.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어, 리즈, 리즈 너무 예뻐요. 어, 이서, 이서도 너무 예뻐요. 제 one pick은 그래도 짠! 원영님입니다. 뒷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앨범집인데, 음, 원래 이렇게 이게 컨셉이, 아, 앨범집인데 이렇게 위에가 튀어나와 있는 게 컨셉인지 어, 표지보다 속지가 더 커요. 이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네요. 일단 한번 오픈! 와, 이것은 누구의 다리일까요? <laughs> 짠! 유! 음, 각 멤버의 컨셉이 착착착 나오면서 어, 여기 이렇게 가사가 적혀져 있네요. 오, 아이돌 앨범 처음이라서 굉장히 뭔가 새롭네요. 정말 다들 너무 예쁘시다. 자, 그럼 쭉쭉쭉쭉쭉쭉 가서 원영님 정말 너무 예쁘네요. 자, 와, 세상에 디즈니에 나오는 공주님 같아요, 정말. 자, 여러분 이제 곧 포카가 나옵니다. 여기 짠! 자, 더 없죠? 짜잔! 아까 방금 전에 봤는데 일단 원형은 아닌 것 같았어요. 원형은 아니었고, 자, 그러면 바로 오픈! 와! 리즈 아닌가요? 리즈? 리즈 금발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근데 이거 순간 이선지 리즈인지 너무 헷갈리는 포카인데요? 일단은 하자 체크. 이서 맞죠? 아, 리즈 맞죠? 근데 되게 눈매가 이서랑 비슷하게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가지고 있는 짭이긴 하지만 문구점의 이 이서랑 이 리즈 찜포랑 되게 눈매가 비슷하지 않나요? 제 눈에만 그런가요? 어쨌든 행운의 포카는 리즈였습니다. 만나보도록 할게요. 원영님 정말 너무 예쁘시다. 너무 예뻐요. 이상으로 아이브 앨범 개봉이었습니다. 쿠키도 잊지 마세요. 안녕. 두 번째 앨범 오픈! 과연 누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원영! 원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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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영입니다.
럭키비키잖아!